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또 여섯 장의 카드가 공개돼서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. 첫 번째 카드는 삼 코스트 생명 길쌈쿤. 내가 생명력을 회복시킬 때마다 무작위 드루이드 주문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. 일단 스탯이 체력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잘리진 않을 체력이고요. 잘만 활용한다면은 굉장히 value 창출에도 좋고 필드 싸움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전 좋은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카드는 이 코스트 꿈길 수호대. 생명력 흡수 능력이 있는 일 다시 이 드리아드를 둘 소환합니다. 이 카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 코스트에 일 다시 이 두 마리 소환하는 것도 일단 좋은데 생명력 흡수 능력까지 주고 이거 완전 토큰 드루이드의 쪽을 밀어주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카드는 사 코스트 대마법사 바르고스입니다. 내 턴이 끝날 때 이번 턴에 내가 시전한 주문 중 하나를 시전합니다. 대상은 무작위로 선택. 일단 보시면 체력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. 그래서 내도 한 턴을 살아남을 수 있을 확률이 높고, 그리고 그 낸 턴에 바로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사 코스트이기 때문에 육 코스트의 주문을 사용한다면 최대 효율을 뽑을 수가 있겠죠. 또한 중립전설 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덱에서 활용 가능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카드는 도적전설 타크 노즈 위스커. 내가 내 덱에 카드를 섞어 넣을 때마다 그 카드를 복사하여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. 스탯은 솔직히 약간 딸리긴 하는데 이 카드와 전에 나왔던 카드 있거든요. 토글웨글의 계략과 같이 연계해서 사용한다면 하수인을 선택해서 내 덱에 넣는 동시에 손패에 그 하수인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되죠. value 창출도 가능하고 굉장히 많은 예능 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카드 때문에. 다음 카드는 성기사의 궁여지책입니다. 이중주문 무작위 성기사 비밀을 시전합니다. 저는 이 카드가 진짜 좋은 카드라고 생각해요. 일단 일 코스트인 것도 좋고 이중주문인 것도 정말 좋고요. 그리고 성기사는 이제 무작위 비밀이 그렇게 나쁜 꽝이 없어요. 그래서 굉장히 이득을 볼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해요. 이 궁여지책 이 카드는. 자, 다음 카드는 커다란 나쁜 대마법사. 내 턴이 끝날 때 비용이 육인 하수인을 무작위로 소환하는 겁니다. 십 코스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하기 어려워 보이고요. 심지어 스탯도 굉장히 안 좋은 편입니다. 그래서 전 이 카드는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잘 감이 안 오고 저는 좀 안 좋게 평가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카드 평가는 여기까지입니다.
You got a smile that makes the sun.